오스강 독일어는 기본적으로 써주나요, 이거?
뭐냐고 사진을 안 찍네.
아, 사진 찍을 여력이 없다.
여기가 야외 공간이야.
음.
약간 지하철 느낌. 우리 약간 이런 느낌인 거였어?
아니, 여기 말고 저쪽으로 갔지.
여기는 exit는 이쪽으로.
아무튼 거기 가서 밥 먹고 목살이랑 고기만 사서.
아,
여기는 나가는 길도 어렵구만. 아, 나, 어, 나가는 길.
계단인데 계단이 엄청 많아.
오. 반대편으로 왔네, 저쪽에서부터.
그럴 수 있지.
아, 아빠.
어.
여기다.
어, 여기다 넣, 넣어주면 가고 그래. 기다려. 아니, 밀어 넣어야 돼. 아이 넣어.
그러면 영수증이 나와.
어. 자, 가. 태지.
영수증이 나와.
밀어, 밀어, 가. 밀어. 태웅이.
No, no, you can go, you can go.
응.
자, 태영이. 오빠 먼저 가.
어.
오케이, 밀어.
오케이.
미안해.
됐어? 다 왔어? 가자. 하.
제일 먼저 했다.
태 제일 먼저 했어? 아니, 태, 괜찮아.
나는 한 개 했지?
우리 저기 가자 그러면.
나는 나는
가자.
야, 완전.
여기서 먹는 것보다는 쇼핑몰 가서 본 게 더 낫겠지?
우리 트램 타고 가?
어.
어, 맞지 않아?
오빠는 못 잡아.
이리 와.
안 잡을 나는.
여기 다 안 잡을 거야?
어.
Te lleva el gorro, ¿no?
왜 동그라미 가라고 그렇게 하면 우리 모두 다 불편해지잖아.
안 터지네 여기서. 일단 나가서 아까 그쪽으로 가면 돼. 아, 이게 원래 이런 문 있었나?
어, 우리 일로 나왔어.
아, 그래? 하나씩 가, 하나씩 가, 하나씩. 어, 밀어. 어이구, 고생이다. 나무 문이야, 홍이. 그 다음에 엄마, 그 다음에 아빠.
아빠 저기 갇힌 줄 알아.
우와, 가자.
태진 다친 다친 거 아닐 줄 알았어.
기차 어. 어, 오른쪽
태지 꽃동은 어디 갔어?
안에 있을 거야. 아니야, 안 잊어버렸어, 웅아. 안에 있어. 아니야, 이게 지금 짐이 너무 많아서 태지야, 나중에 찾아줄게. 우리 아까 내렸던, 어, 아까 내렸던 데 있지.
나중에?
거기로 가면 돼, 다시.
어, 어. 아, 기차 타고.
어, 어.
오, 예.
거기서 정류장 세 개만 가면 돼.
잠깐만.
음.
그럼 다 왔어?
그럼 다 왔어. 어, 하늘 너무 예쁘다. 이거 찍어줄게.
밑에 너무 꼬랑내가 난다.
태지야, 엄마 옆으로 서봐. 태지야, 여기 봐봐. 아빠 봐봐. 가자. 안 볼 것 같다. 근데 하늘 너무 예쁘다. 아, 딱 저기 지나네. 하... 그러게 개운하네.
어, 이거 태웅이 꺼내줄까? 어, 웅이 오빠 주머니에 있었던 거더라.
우리 가서 맛있는 거 먹자.
아빠, 나 안아줘.
그래, 엄마 안아줄게.
<laughs>
아니야.
그래.
우와, 우와.
자. 우와. 응.
오빠는 못 안아줘.
오빠는 왜 못 안아줘?
왜냐면 오빠는 자꾸자꾸.
태지도 키키키 많이 하잖아.
응.
맞아, 채지 많이 해.
아니야.
태지야, 기분 좋아? 음, 우리 저쪽으로 가야 되니까 요, 요로 가야 돼. 횡단보도 건너가자. 아이고 귀여워 우리 딸. 토실토실하기, 어. 토실토실하기 돼지. 꿀꿀이 꿀꿀. 어, 뒤에 차. 어, 웰컴.
Thank you. 그래서 welcome 했어. 사십일, 사십칠, 오십육 세 가지 중에 하나만 타면 돼. 여보, 저기 되게 유명한 데인가 봐. 엄청 사람들 많이 올라가네. 어.
이거 아닐까? 새들도 막 올라가. 전망.
전망대? 가자. 어, 저거 타면 되는데.
어떤 거?
다음 거 타자.
오십육 번?
어.
지금 뛰면 되잖아.
아니야. 문이 안 열려 있어.
안 돼.
사십일.
엄마, 저거 옷 하면 되잖아. 저런 옷.
하나 더.
어.
아니야, 이거 아니야. 사십구 말고. 사십일, 사십칠, 오십육. 세 가지 중에 하나야.
사십일?
어. 사십칠, 다음에 오는 사십칠 번 타면 되겠다. 사십칠 번이 이 분 뒤에 오니까 금방 오겠어. 일로 와.
이거 볼래.
하, 오.
그럼 여기는
아.
와.
음식이 모두 스테이크 아니면 슈니첼 아니면 립이구만.
거기?
뭐, 뭐든.
어, 그니까. 이게 다양성이 없네.
여기 사 점 팔인데 리뷰가 오천 개야.
여기, 여기, 어, 뭐야, 여기 알리, 알리몰.
아, 어, 테이프.
알리몰 갈 거야, 우리.
테이프 어디?
들어봐.
저 위에 있잖아.
뭐야?
스테이크 전문점.
스테이크 전문점?
안 보여.
어. 왜 저래 진짜.
아, 태지야, 태용아, 이제 우리 타야 돼. 온다, 사십칠. 온다. 여보, 짐 가지고 타야지.
빼고
너무.
태용이 좋다. 음, 어, 앉아.
여기에.
그래. 여기 나도 여기다. 강아지도 사네.
하나 어디?
저기 봐, 강아지도 비글 같다.
응.
세 개 정거장만 가면 되니까 금방이야. 진짜 이게 트램 타고 왔다 갔다 금방이네. 트램 이거, 어, 차 갖고 왔으면 진짜 여기 또 어떻게 주차하지부터 시작해서 동전도 바꿔야지.
그 주요 그걸로 다 돼 있어가지고.
근데 그래서 저기 환전한 건데 차 가지고 갈 생각.
이 건너편에 그레이트 마켓 홀이라고 저희 큰 저거네.
뭐?
전통시장.
아, 전통시장 있어?
우리 다음 주까지 한 지금 육 일 정도 남았어.
여기는 그냥 쇼핑몰이구나.
어, 쇼핑몰. 대형 쇼핑몰이니까 고기 팔지 않을까 해서. 우리가 저기 가공밖에 없잖아, 스파가.
A következő megálló Gárdonyi tér.
가르노디.
여기가 제일 좋다 그러.
어?
여기가 제일 좋대.
어디? 알림은? 어, 여기가 제일 크더라고 보니까. 그리고 어리, 어차피 우리가 여기까지 올 일이 별로 없을 것 같아. 위랑 저기가 더 가까워서. 온 김에 이쪽 가자는 거지. 어, 어, 괜찮아?
Gárdonyi tér.
하... 밖에서 먹는 사람도 되게 많아, 그치? 저렇게. 날씨가 또 좋으니까 밖에서 먹기가 괜찮은 것 같아. 트램도 한 오 분에 한 번씩 오는 것 같아. 시내도 다 걸어 다니면은 돌지 않을까? 돌긴 다 돌 것 같아. 도보권으로 다 될 것 같고. 약 한 영등포, 영등포만 하다고 봐야 되나?
A következő megálló Móricz Zsigmond körtér metróállomás.
다 돌아. 리들, 리들도 있어. 리들 망했나? 망했나? 리들 망했나 봐, 여보.
어, 오빠 그럴 때마다 무서워지. 저 닭 모양 저건 뭐야?
닭? 어디? 음식점 아니야?
어, 그걸 모르겠어. 뭘 파는지.
이쪽에 공원 크게 있네. 버거킹.
북나이.
아.
이건 다 전기차인 거지?
전기, 전기 위에 레일 깔려있잖아.
우리가 이 다음에 내려. 어. 웅이야 잠깐 나와주세요. 사람들 내린다. 어, 잠깐 나와주세요. 나와, 나와주세요. 네.
Móricz Zsigmond körtér metróállomás.
머리도 매우 혼잡으로 떠있네. 여기 들어가서 웅이 먹고 싶은 거 한번 걸어보세요. 뭐 먹고 싶은지. 지금 벚꽃들이 다 펴서 예쁜 거지? 날씨가 벚꽃 피는 날씨라서 더워?
덥다.
여보가 입고 있었는데 왜? 웅이 안 입히고? 덥대?
A következő megálló Új Buda Központ metróállomás.
웅이 눌러줄래? 고마워요. 어? 여기 티가 안 난다.
Az ajtók a bal oldalon nyílnak. Átszállhatnak az em négyes metróra, valamint távolsági autóbuszokra.
여기 내려.
얘 좀 들어줘. 내가 들게.
내가 들게.
아니 아니, 태지 들어. 내리자.
태지가 내려오면
아, 여기 아닌가. 오.
좀 더 가야 되나 보다. 아니야, 좀 더 가야 되지 않아. 반대, 반대편인가 봐. 반대편. 반대편이다.
Új Buda Központ metróállomás.
태지야 내려. 웅이도 조심히 내려. 아빠 손.
아빠, 내 거, 내 것 좀 줘.
응. 어, 저기 이따 밥 먹을 때 줄게.
아니, 그냥 갖고 있지.
아니, 지금 끊을 수가 없어서. 바로 앞이야. 잠깐만. 웅이 밥 먹고 싶어? 밥 먹기 싫어?
응, 너무.
어, 괜찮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이따가 가자.
태자야 해.
아, 왼쪽, 왼쪽. 조금만 걸어가면 돼. 저거네, 저거 보이는 거. 갈까? 사람들 막 가네? 어.
얘는 뭐 하는 데일까? 그거 내가 마트 같기도 하고. 보자.